일본의 보복성 수출 규제가 시작되면서 제주에서도 일본 제품 판매를 중단하거나 여행 상품 예약을 취소하려는 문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제2공항 반대단체들이 전략 반경 영향평가가 부실하다고 주장하며 11일에 열리는 주민설명회를 막는다고 밝혀 물리적 충돌이 우려됩니다. 농지 불법 개발이 적발돼도 원상 복구가 목적이고 솜방망이 처벌에 그치면서 불법 개발 행위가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제주시 도심을 관통하는 한천교 주변은 태풍 때마다 피해가 되풀이되어 왔습니다. 하천의 범람 피해를 키웠던 복개 구조물이 철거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본이 사실상 강제징용 배상 판결에 대한 보복성 조치로 우리나라에 대한 수출 규제에 들어가자 일본 제품에 대한 불매운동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제주에서도 일본 제품 판매를 중단하거나 여행 상품 예약을 취소하려는 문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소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마트 진열대에 일본산 맥주가 사라졌습니다. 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에 대한 비판 여론이 확산되면서 어제부터 수입 맥주 코너에서 일본 맥주 판매를 중단했습니다. 이 마트는 일본산 맥주에 이어 스낵류와 다른 공산품 역시 이 상황을 보며 단계적으로 판매를 중단할 계획입니다. 이곳처럼 일본 제품 판매를 중단한 제주 지역 중소형 마트는 모두 10여 곳. 맥주와 담배 등 100여 개 품목의 판매를 중단했습니다. 소비자들은 다소 불편함이 있지만 불매운동을 지지한다는 분위기입니다.
지금 분위기가 지금 불매 운동하고 있으니까 좀 최근 들어서는 좀 안 사는 것 같긴 하는데.
여행업계에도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경제보복이 반일 감정으로 확산되면서 일본 여행 상품을 취소하겠다는 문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 직항 노선이 확대돼 기대감을 가졌던 여행업계는 이 같은 흐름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일본 쪽으로 한 전체에서 비중이 일본이 한 30% 정도 차지하고 있었다면 지금은 한 10% 정도로 20% 정도 줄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주 지역 온라인 카페에서도 이 같은 일본 제품 불매운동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일본 여행 상품 취소 인증샷을 잇따라 게시하고 일본 기업 제품들을 공유하면서 제주에서도 일본의 경제보복에 따른 불매운동이 확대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MBC NEWS 이소연입니다.
장마전선이 북상하면서 제주 대부분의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는 가운데 짙은 안개가 끼는 곳도 많겠습니다. 이번 장맛비는 모레 새벽까지 20에서 60mm가 예상되며 내일 오후에는 강한 비구름대가 형성돼 산지를 중심으로 시간당 10mm의 많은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해상에는 내일 오전부터 서부를 제외한 제주도 앞바다와 남쪽 먼바다에 풍랑특보가 내려지겠고 바람도 점차 강해지겠습니다. 제2공항 반대단체들이 제2공항 전략환경영향평가가 부실하다며 절차 중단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국토부가 예정한 주민설명회도 원천 봉쇄하겠다는 입장이어서 충돌도 우려됩니다. 김항섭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토부가 공개한 제주 제2공항 전략환경영향평가 초안입니다. 제주공항 확장안의 경우 바다를 매립해 활주로를 연장하는 방안만 제시돼 있습니다. ADPI 용역 결과에서 제안한 현 제주공항의 교차 활주로 활용 대안은 제외됐습니다.
제주공항 확장 대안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대안들을 제시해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부분을 이 전략환경영향평가에서 또다시 누락했다. 사실상 은폐한 거나 또다시 은폐하고 있는 것이죠.
생물 다양성 등을 평가한 범위도 협소하게 설정됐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식물과 곤충 조사는 공항 예정지에서 300m 이내, 조류는 1km 이내와 인근 철새 도래지에서 이루어져 다른 신공항 사업과 비교했을 때 범위가 절반 수준에 그칩니다. 발견된 조류 종류도 하도리에서 25종, 성산 남원 해안에서는 18종으로 환경부가 조사한 결과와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현지 조사를 철새도래지 겨울철 위주로 조사하다 보니까 정작 육상에 서식하는 조류 조사는 제대로 진행을 할 수 없었던 겁니다.
용암동굴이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109개 지점에 대한 정밀 조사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육안으로 동굴이 있을 것 같은 지형 구조랑 뭐 지질들을 파악을 했어요. 땅을 실제로 뚫어봤고 동굴이라고 나올 수 있는 이게 지표의 공간, 그 동공이라고 하는데 그런 게 조사된 건 없었습니다.
제2공항 반대단체들은 모레 국토부가 개최하는 환경영향평가 초안 주민 설명회를 원천 봉쇄해야 한다는 입장이어서 기본계획 용역 보고회에 이어 또다시 충돌이 우려됩니다. MBC NEWS 김항섭입니다.
당산봉 인근의 농지 수천 제곱미터가 불법 개발됐다는 소식을 이 시간을 통해서 전해드린 바 있었는데요. 이런 불법 행위가 끊이질 않고 있지만 처벌 규정 자체가 미미하다 보니 농지 불법 개발 행위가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박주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름 밑자락 한쪽이 완전히 잘려나가고 땅을 돋우어 평평하게 만들었습니다. 농지 6,000제곱미터가 허가도 받지 않은 채 훼손된 겁니다. 이 땅의 주인 이모 씨는 1년 전에도 한림읍 농지 13,000제곱미터를 무단으로 개발했다 자치경찰에 적발됐습니다. 해당 부지에 있던 천연 동굴까지 훼손하면서 재판에 넘겨진 상태.
빌레가 있다든지 농사 짓기가 불편하면 그게 저기 뭐랄까 판판이 하는 과정에서 그게 지금 현재 불법이라고 하고 우리는 1m 50을 절토나 성토한 게 없다고 지금 현재 재판 중입니다.
농지 훼손이 상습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처벌 규정이 미미하기 때문입니다. 농지 불법 개발은 국토의 계획과 이용에 관한 법률을 적용받지만 허가 취소 등의 행정처분만 명시돼 있을 뿐 별다른 처벌 규정은 없는 상황. 행정에서 원상복구 명령을 내려 토지주가 이행하지 않으면 사법기관에 고발할 수는 있지만 원상복구를 이행하도록 하는 것이 목적이다 보니 벌금형에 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적발 자체도 제보가 없으면 사실상 어려워 개발업자들의 불법 행위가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보호지역이나 아니면 절대보전지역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복합적으로 이루어진 농지들이 많습니다. 강력한 처벌이 필요할 것 같고 그에 대해서 특별법 개정이라든가 상위법 개정 등을 논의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임야와 달리 불법 개발된 농지의 경우 원상복구와 관련된 명확한 기준이 없고 일단 개발이 되면 건축허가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 농지 불법 개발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MBC NEWS 박주연입니다.
도내 초중고등학교들이 이번 주말부터 방학에 들어갑니다. 제주도교육청은 오는 13일 효돈중학교를 시작으로 각급 학교가 여름방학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방학 기간은 신촌초등학교가 18일로 가장 짧고 서귀북초등학교와 서귀중앙초등학교가 54일로 가장 깁니다. 제주시 한천교 주변은 지난 2007년 태풍 나리와 2016년 태풍 차바로 인해 큰 피해를 입었는데요. 당시에 피해를 키운 원인으로 지목됐던 하천을 덮고 있는 복개 구조물이 철거될 예정입니다. 오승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태풍 나리가 물폭탄을 쏟아부으면서 범람한 빗물이 한천교 주변을 덮쳤습니다. 차들이 급류에 휩쓸려가고 주택과 상가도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파손된 다리 상판을 다시 설치하고 하천 복개물 80m를 철거하는 데만 50억 원이 넘게 들었습니다. 하지만 2016년 태풍 차바로 피해는 되풀이되면서 복개 구조물과 교량이 범람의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이곳 한천 복개물의 가장 큰 문제는 이처럼 촘촘하게 세워진 기둥과 높이가 낮다는 겁니다.
큰 비가 올 때마다 나무나 대형 폐기물 등이 기둥에 걸려 쌓이면서 물 흐름을 막기 때문입니다. 제주시는 이에 따라 한천교에서 제2한천교 사이 300m 구간에 도로와 주차장을 모두 철거한 뒤 도로를 다시 설치할 계획입니다.
통수 단면을 넓히기 위해서 이 하천 복개 구조물을 전부 다 철거해가지고 지금 일부는 개거하고 나머지는 복개해가지고 차량 통행이라든지 그런 데 좀 문제 없도록 하고.
문제는 예산 확보와 주민 합의. 사업비 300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행정안전부 설득이 관건입니다. 대규모 주차장이 없어지는 만큼 주민 반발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저기 철거를 하면은 주차 문제가 될 뭐 할 겁니다. 그때 한번 지나가 버리면 그 다음에 세화도 되니까 뭐.
제주시는 항구적인 피해 예방을 위해 한천교 일대를 자연재해 위험지구로 지정하고 주민협의에 나서는 등 사업 추진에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MBC NEWS 오승철입니다.
전 남편 살해 사건 피의자인 고유정의 엄벌을 촉구하고 경찰의 부실 수사를 규탄하는 집회와 거리 행진이 오늘 제주지방법원 일대에서 열렸습니다. 전 남편의 고향인 제주시 애월읍의 연합청년회 등 3개 단체는 오늘 제주지방법원 앞에서 집회를 열고 잔혹한 범죄를 저지른 고유정에게 법정 최고형인 사형을 선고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상태에서도 고유정의 진술에만 의존하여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아이의 아빠를 무참하게 살해하고
이들은 또 사건을 수사했던 제주 동부경찰서까지 거리 행진을 한 뒤 초동수사 부실에 대한 경찰의 책임을 묻는 촛불 문화제를 열었습니다.
검사로 늦었으며 여름 차례 초동수사 부실에 대해서 지금부터.
제주 해군기지 추진 과정에 대한 진상조사와 제2공항 계획 철회를 요구하는 2019 제주 생명평화 대행진이 오는 29일부터 다음 달 3일까지 진행됩니다. 제주 해군기지와 제2공항 반대단체들은 기자회견을 열어 오는 19일부터 엿새 동안 서귀포 강정마을에서 출발해 남원, 표선, 성산, 김녕, 조천을 거쳐 제주시까지 100여 킬로미터를 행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31일에는 제2공항 건설 예정지인 성산읍에서 중간 문화제를 개최하고 다음 달 3일에는 종착지인 제주시청 앞에서 평화문화제도 개최한다는 계획입니다. 어젯밤 9시쯤 삼양해수욕장 인근 해안에서 낚시를 하던 52살 송모 씨가 물에 빠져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해경에 따르면 송 씨가 물에 떨어뜨린 물건을 찾기 위해 바다에 들어갔다 나오지 않자 이웃 주민이 해경에 신고했습니다.
만취한 운전자가 차량을 잇따라 들이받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오늘 오전 9시 반쯤 제주시 3도 1동의 한 주택가에서 23살 남모 씨가 몰던 차량이 주차된 차량과 오토바이 넉 대를 잇따라 들이받은 뒤 가정집 대문까지 들이받고 멈췄습니다. 사고 당시 남 씨는 혈중 알코올 농도 0.205%, 면허 취소에 해당하는 상태로 경찰은 도로교통법 위반 등의 혐의로 남 씨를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제주 서부경찰서는 중국인 동료에게 수차례 흉기를 휘두르고 달아난 중국인 불법 체류자 33살 런모 씨를 특수상해 혐의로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런 씨는 지난 7일 저녁 8시쯤 제주시 연동에 있는 자신의 숙소에서 자신을 험담하고 다닌다는 이유로 피해자 21살 주모 씨에게 흉기를 휘두른 혐의입니다. 피해 중국인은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으며 경찰은 구속영장을 신청할 계획입니다. 전국 우정노조가 오늘로 예정됐던 총파업을 철회하면서 당초 우려됐던 우편대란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전국 우정노조 제주지역본부는 올해 안에 전국적으로 위탁집배원 750명을 포함해 998명을 증원하는 한편 농어촌 지역의 요금 단가를 높이고 계약 조건이 불리한 소포 계약을 해지해 집배 물량을 줄이는 조건으로 파업을 철회했다고 밝혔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